모두들 다시 한번 안녕. 내가 너희들에게 게임의 규칙을 알려줄게. 너희들은 상자 안에 숨고 난 도구를 사용해서 너희를 찾는 거야. 아무도 날 영원히 찾지 못할 거야. 아주 잘 숨었거든. 그래서 난 걱정할 필요가 없어. 만약에 나를 찾더라도 그냥 포기하지 않을 거야. 엄마야, 나 너무 무서워. 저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들어봐야겠어. 어, 구멍을 내서 지켜봐야 되겠네. 아주 좋아. 이제 조금 더 편안해졌어. 난 모든 걸 컨트롤하고 있어. 목표물을 찾아. 목표물을 찾아. 눈동자의 움직임을 보았어. 목표를 찾아. Oh my God! 이것만 아니야. 나 스스로를 버렸어. 앉아서 움직이지 말았어야 했어. 눈동자의 움직임이 안 보여. 목표물을 잃었어. 이 상자를 확인해보자. 클렌저를 이용해서 확인해보기 시작하자. 자, 받아라. 이렇게. 여기 누구라도 있으면 그 사람은 불행할 거야. 이제 상자 위에서 열심히 뛰어야지. 난 운이 좋은 것 같아. 나를 발견하지 못한 것 같아. 이 상자 자리에 있고 싶지 않았을 거야. 쥐처럼 조용히 앉아있을 거야. 움직이지도 않고 숨도 쉬지 않을 거야. 난 너무 무서워. 상자는 제거됐어. 이 상자는 비었어. 내가 실패했어. 계속 찾아야 되겠네. 오히려 재미있는데. 두 번째 확인을 위해서 사용한 도구를 골라야겠어. 이번에는 이 물총을 가지고 확인하자. 나와 색깔이 아주 잘 어울려. 그것만은 안 돼. 나 실패에 가까워진 것 같아. 나 너무 긴장돼. 이런, 이건 총소리잖아. 지난번에는 내가 운이 좋았어. 이번에도 운이 좋기를 기대해야지. 애들 장난은 이제 그만하자. 이번에는 내가 진지하게 할 거야. 목표물을 찾아 움직임을 확인하고. 아, 이 상자가 떨고 있는데 이게 나에게 필요한 거야. 내가 노리고 있어. 받아라, 받아. 내가 널 잡았어. 와, 안 돼. 이것만은 내가 잡혔어. 넌 실패했어. 손들어. 한 명 제거. 난 아주 잘했어. 좀 더 진지한 무기를 선택해야겠어. 다이너마이트? 아니야, 다른 걸 찾자. 물풍선? 이것도 아닐 것 같아. 계속 찾아보자. 우와, 레이저 안경이야. 아주 좋아. 필요한 것이 이거야. 이걸 써야 할 시간이야. 내 얼굴에 어울릴 거라 확신해. 어, 그래, 아주 잘 맞네. 이걸 켜고 찾으러 가자. 에이, 이게 작동을 하네. 어서 켜져라. 레이저가 왜 이렇게 강하지? 이게 조절이 되지 않아. 이런, 내가 많은 상자를 자른 것 같아. 이제 이건 내 거야. 뭔가 탄 냄새가 나는 것 같아. 무슨 일인지 어서 봐야겠어. 이게 뭐야? 레이저 안경을 쓰고 있잖아.
야, 받아라. 너도 마찬가지야. 이 상자들은 비었어. 계속 찾아봐야 되겠네. 이건 안 돼. 그녀가 나 쪽으로 오고 있어. 뭔가 어서 생각해내야겠어. 아, 생각이 났다. 구급대에 전화를 하자. 그들이 날 빼내줄 거야. 얘들아, 조용히 하지 마. 난 너희들이 너무 보고 싶어. 이 상자에 누군가 있는 것 같다. 이런, 신호가 가지 않아. 루시, 안녕. 넌 어떻게 하고 있어? 나 좀 도와줘. 난 너무 무서워. 내 말 듣고 있어? 나 상자 안에 있다고. 넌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될 것 같아. 안 될 이유도 없지. 미안해, 루시. 넌 제거돼야 할 것 같아. 게임에서 탈락하지 않기 위해서. 와, 안 돼. 이건 아니야. 누가 나에게 전화를 해. 무슨 소리가 들려? 전화 벨소리야. 가고 있어. 벨소리가 여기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확인해보자. 맞는지. 안녕. 만나서 반가워. 안녕, 루시. 정말 오랫동안 널 찾았어. 새로운 라운드는 새로운 무기로 이번에는 내가 공기망치를 선택했어. 아, 정말 아프다. 내 손가락을 내가 물었어. 상자가 움직인다. 새로운 목표가 생긴 것 같아. 시작이 아주 좋아. 이런, 내가 들켰어. 나에게 가까이 오고 있는 것 같아. 내가 벌써 여기 왔어. 내 예상을 확인해 볼 시간이야. 와, 난 어서 도망가야겠어. 새 상자에 구멍을 만들었어. 이것이 나의 유일한 구원의 기회야. 잡았다. 받아라. 내가 널 제거했어. 이 상자가 빈 것 같아. 하지만 이 상자가 움직이는 것을 내가 봤는데 이해가 안 되네. 내가 놓쳤단 말인가? 계속 찾아봐야 되겠어. 난 기적적으로 살아났어. 오늘은 행운이 내 편인 것 같아. 이 새로운 상자를 골라야 할 것 같아. 그녀가 나를 발견하지 못한 동안. 이 상자가 아주 좋은 것 같아. 내가 이걸 열었어. 아주 좋아. 좀 더 편하게 있어야지. 너무 좋아. 이제 편하게 숨을 쉴 수가 있어. 오, 안녕. 미안. 여기 누가 있는지 몰랐어. 폭탄 아니면 케이크, 케이크 아니면 폭탄. 선택은 분명한 것 같아. 이번에는 내가 좀 대단하게 놀아야겠어. 동작 센서 작동 중. 목표물을 찾고 있어. 이봐, 조금 움직여봐. 우린 함께 해야 돼. 그렇지 않으면 우리 모두 잡힐 거야. 움직임이 포착됐어. 목표물이 보여. 잘 조준하고 궤적을 설정하고 발사. 이건 또 뭐야? 안 돼! 타이머가 달린 폭탄이야. 너 때문에 우리가 탈락하게 됐어. 우린 죽을 거야. 내가 틀리지 않은 것 같아. 한꺼번에 두 명을 제거했어. 운이 좋았어. 아주 좋아. 이런, 우리는 실패했어. 무슨 일이었어? 모르겠어. 하지만 우린 다시 숨어야 좋을 것 같아. 어서 도망가자. 도망가도 소용없어. 너희는 어쨌든 게임 중이야.
우리 어디야? 우리가 성공적으로 도망친 것 같은데? 자, 어서 숨자. 그녀가 우리를 따라잡지 몰라. 나 여기 있을 거야. 나를 발견하지 못하기를 바래봐야지. 누가 나를 좀 들어 올려줘. 난 위로 올라가지 못하겠어. 미안해. 나도 시간이 없어. 나도 아직 숨지 못했다고. 바보 같은 욕조 그 밑에 있으면 보여. 어떻게 하지? 난 실패했어. 오, 붓과 물감이네. 이게 나에게 필요할지 모르겠어. 얘들아, 어서 이리 와봐. 내가 뭔가 생각해냈어. 변장을 위해서 우리가 이걸 사용할 수 있다고.
Oh, yes!
아주 좋은 생각이야, 테드. 아주 잘했어. 우리를 가구 색깔로 칠하면 아무도 우리를 찾지 못할 거야. 어, 그래. 우리는 그냥 공간 속에 스며드는 거지. 얘들아, 안녕. 내가 보고 싶었지? 난 벌써 여기 왔다고. 너희들 어서 만나고 싶어. 이상하네. 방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. 하지만 난 속지 않아. 새로운 무기를 선택할 시간이야. 이번에는 물풍선을 사용해야 되겠어. 그들이 여기서 도망칠 수 있는지 두고 보자. 얘들아, 나에게 너희들을 위한 깜짝 선물이 있어. 이걸 보려면 어서 나와. 아무도 답이 없네. 그럼 동작 감지 센서를 작동해야겠네. 후, 지나간 것 같아. 그녀가 나를 발견하지 못했어. 여기 뭐가 있는지 어디 보자. 아직 아무것도 움직임이 없어. 계속 가보자. 휴, 드디어 숨을 쉴 수 있어. 겨우 참았어. 움직임을 발견했다. 잡았다. 이 풍선은 네가 받아. 하지만 제발 난 게임을 계속하고 싶어. 어, 안 돼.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젖었어. 다시 한번 기회를 줘. 아주 좋아. 이제 두 명만 남았어. 난 잘하고 있어. 안녕. 일어나. 우리 앞에 큰일이 있어. 우리가 곧 사냥을 가야 해. 너희들을 만날 행운의 사람이 어디에 있을까? 아직까지는 안 보여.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. 우리가 찾을 거니까. 그녀가 지나간 것 같아. 만세. 행운이 나를 보고 웃었어. 내 직감이 우리의 목표가 여기 가까이 있다고 말해주고 있어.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. 다른 쪽으로 다시 가보자. 잘했어. 그녀가 나를 발견하지 못했어. 이 욕조 안에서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아. 후, 이건 냄새나는 발이야. 난 숨이 막혀. 내 다음 목표물이 되겠군. 아주 좋아. 가스 공격이 시작하기 전에 제거해야겠어. 친구들아, 어서 가. 너희들이 하고 싶은 것은 뭐든지 할 수 있어. 어, 안 돼. 바퀴벌레야. 난 바퀴벌레가 무서워. 이걸 바로 지금 치워줘, 제발. 누군가 일부러 이것들을 욕조에 던졌어. 안녕, 테디. 오랜만이야. 이건 내 바퀴벌레야. 네 마음에 들지 않아서 아쉽네. 이제 베티만 남았어. 그녀를 위한 디저트로 내가 이 케이크를 특별히 남겨뒀어.
이제 찾으러 가야 할 시간이야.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. 계속 살펴보자. 옆에 있는 센서의 움직임이 감지된 것 같아. 뭔가 이상해 보이는 벽이야. 여기서 아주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내가 너무 앞서가는 것 아닐까? 그녀가 갔어. 다행이야. 이제 조금만 더 참으면 돼. 좋은 생각이 있어. 가짜 베티의 전신대를 만드는 거야. 그녀는 분명히 여기에 속을 거야. 이걸 여기에 두자. 벽 뒤쪽에 이게 통했으면 좋겠네. 난 이제 제자리로 가야지. 내가 누굴 본 것 같아. 이건 베티야. 정말 바보 같네. 바로 보이는 곳에 서 있어. 자, 끝이야. 게임은 끝났어. 넌 실패했고 네 얼굴은 이 케이크를 맞아야 해. 맛있게 먹어. 많이 먹으라고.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. 이상하네. 왜 아무런 반응이 없지? 아무도 충격을 받아서 뭐라고 말을 못하는 것 같아. 내가 널 속였어. 내 시스템, 시스템 전원이 꺼진다. 내가 이겼어. 만세. 내가 모두를 이겼어. 이 포털이 나를 위해 열린 것 같아. 잘했어. 이 아이스크림 정말 맛있어 보인다. 맞아. 이걸 먹지 않고는 참을 수가 없지. 차가운 아이스크림은 별로 좋을 것이 없어. 칠리고추가 더 좋아. 내 생각에는 별로 맵지도 않은 것 같은데? 고춧가루를 좀 더해야겠어. 에치! 오, 미안해. 예. 얘들아, 다음번에는 좀 더 조심하면 안 될까? 드디어 극장에 왔다. 음식물은 반입 금지야. 이리 주세요. 이런, 자, 가져가세요. 오, 내 손. 손이 타는 것 같아. 무슨 일이지? 도와주세요. 잘했어, 잭. 무슨 짓을 한 거야? 너 때문에 다 젖었잖아. 이 사람을 조금 식혀줘야 할 것 같아. 길이 열렸다. 얘들아, 들어가자. 오, 너무 추워. 감기 든 것 같아. 엠마, 팝콘 먹어. 오, 내 이빨. 우리 팝콘이 모두 얼어버린 것 같다.
나 정말 오랜만에 팝콘을 먹는다. 맛이 이상한데? 숯 같은 맛인데? 우리 팝콘이 뭔가 이상하다. 오, 이런 팝콘이 너무 타버렸어. 이것 봐, 내 손에 모두 숯이 묻었어. 다행히 이걸 어디에 닦아야 하는 줄 알지. 벨라, 너 뭐 하는 거야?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이거 싸우자는 거야? 엠마, 팝콘을 던져. 우린 쉽게 포기하지 않아. 우리에겐 숯이 아주 많아. 잭과 벨라가 내 기분을 완전히 망쳐버렸어. 앤디와 엠마가 나를 얼려버렸어. 엠마, 받아. 생일 축하해. 고마워. 우리가 깜짝 선물을 주자. 케이크를 꾸미자. 아주 좋은 생각이야. 이 초를 이용해볼까? 중요한 것은 더 많이 꽂는 거야. 불을 붙인다. 정말 예쁘다. 이제 축하해주러 가자. 엠마, 안녕. 안녕. 이 케이크는 나를 위한 거야? 어서 촛불을 끄고 소원을 빌고 싶어. 안 꺼지네? 한 번 더 해봐야지. 그래도 안 되는데? 앤디, 좀 도와줘. 그들이 우리를 얼려버렸어. 이런, 애들이 뭔가 잘못된 것 같아. 휴, 너무 덥다. 이 촛불을 꺼야겠어. 그러면 좀 시원해지겠지? 너 뭐 하는 거야? 촛불을 끄면 추워. 그렇지 않아. 여자애들에게 또 문제가 생길 것 같다. 미안해. 이걸 내가 치울게. 벨라, 화내지 마. 나한테 더 좋은 것이 있어. 와, 너무 예쁘다. 이건 진짜 불 크리스탈이야?
Uh-huh. Oh.
내가 깜빡했네. 나도 너에게 줄 깜짝 선물이 있어. 얼음 크리스탈.
이럴 수가. 너무 예쁘다. 넌 날 기쁘게 하는 법을 아는구나. 그래도 내 크리스탈이 더 예뻐.
Mm-hmm.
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. 뭘 먹고 싶다.
Oh, mm.
오, 피자다. 아주 좋아. 손 치워. 이건 내 거야. 양보하지 않으면 내 장신구를 얼려버릴 거야. 무슨 짓을 한 거야? 이건 내가 가장 좋아하는 목걸이인데. 안 돼. 귀걸이도 얼음으로 덮여 있어. 내가 너한테 경고했지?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. 내가 대용량 콜라를 구입하기를 잘했어. 엠마, 너 머리에 불났어. 앤디, 무슨 짓이야? 내 헤어스타일을 망쳐버렸잖아. 미안해. 그러나 다른 방법이 없었어. 고마워. 네가 날 구했어. 드디어 정말 쉴 수 있어. 음, 뭔가 부족한데? 맞아, 얼음. 얼음 목욕이 완벽하게 기분을 상쾌하게 하고 활력을 주지. 더워지는 것 같은데? 왜 그렇지? 이해가 안 되네. 벨라, 이번에도 너야? 안녕. 미안해. 난 라면을 만들기 위해서 뜨거운 물이 필요했을 뿐이야. 잠깐! 라면 속에 앉아있기 정말 힘들다. 이거 아주 맛있어 보이는데? 소스를 조금 더하기만 하면 되겠어. 소스를 조금 더 많이? 소스를 내 머리 위에 꼭 부을 필요는 없었을 것 같은데. 인정하시지? 우리가 더 좋다고. 공정하게 겨뤄서 알아보자. 너의 결투를 받아주지. 준비됐어? 잭, 콜라를 잡아. 너희는 절대 우리를 이길 수 없어. 에마, 시작하자. 잘하고 있어. 우리가 이길 거야. 그렇게 안 되지. 우리의 벽이 거의 준비됐어?
맞아, 이제 한두 캔만 남았어. 벨라, 마지막 걸 들어. 안 돼, 쟤네들 벽이 더 높아. 내가 지금 방법을 찾을게. 정직하지 못한 방법이야. 받아라. 이제 너희 콜라는 얼어버릴 거야. 이러니 좀 낫네. 앤디, 장갑 받아. 이걸 끼면 더 이상 뜨겁지 않아. 벨라, 저들이 우리를 앞섰어. 괜찮아. 우리는 맨손으로도 끝낼 수 있어. 콜라가 얼어붙었네. 떼어낼 수가 없어. 잭, 너 뭐 하는 거야? 미안해. 쟤가 좀 조심성이 없어. 이게 마지막이야.